네, 할렐루야. 오늘 김경란 자매님께서 겸손이라는 아주 좋은 찬양 추천해 주셨습니다. 음, 다 같이 들으시면서 오늘의 말씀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슬픔 속에서도 울지 않는 것, 억울해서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조급해하지 말고 조금만 더 기다리십시오.
걱정할 수밖에
당신은 너무 조급해하지 않습니까?
속에도
노아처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여유가 있습니까? 홍수가 그친 후 노아는 까마귀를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지면에 물이 감한 여부를 알고자 비둘기 한 마리를 내보냅니다. 비둘기가 접촉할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오자 그는 칠 일을 기다렸다가 다시 비둘기를 방주 밖으로 내보냅니다. 비둘기는 저녁이 되어서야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돌아왔습니다. 그 후 칠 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보냈고 비둘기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갈 곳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쯤 되면 보통 사람들은 뚜껑을 열고 방주 밖을 내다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 비둘기를 보면서도 밖에 나가지 않고 계속 기다렸습니다. 조급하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마음대로 추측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방주 안에 가만히 있었습니다. 신앙이란 기다림입니다. 기도하는 대로 즉시 응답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그럴 때 혹시 내가 기도를 잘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혹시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닐까? 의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홍수 이후 물이 다 빠질 때까지 일 년 동안 노아가 기다린 것처럼 우리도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또 칠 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어놓음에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창세기 팔 장 십이 절 말씀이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음, 오늘 우리 김경란 자매님께서 추천해 주신 겸손이라는 찬양을 제가 말씀 낭독하기 전에 조금 몇 번 들어보고 가사도 이렇게 읊어봤는데요. 어, 굉장히 은혜가 되는 찬양인 것 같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면서 우리 겸손이라는 찬양 들으시면서 오늘의 말씀 낭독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귀한 찬양 추천해 주신 우리 김경란 자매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